에. 자, 오전 날씨부터 말씀드리자면 서울, 인천, 수원은 눈 혹은 비가 왔다가 말았다가 왔다가 말았다가 할 것 같고요. 에, 그리고 춘천, 강릉, 예, 광주, 대구, 포항은 어, 맑거나 약간 흐림입니다. 예, 그리고 청주, 안동, 홍성, 대전, 흑산도, 목포는 흐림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러고 울산, 부산, 창원, 여수는 맑음입니다. 그리고 제주도는 아쉽게도 맑음 반열엔 오르지 못했는데요. 그래도 맑음 반, 흐림 반입니다. 그리고 오전 날씨기 때문에 사실 이건 중요하지 않습니다. 에, 또. 자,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체적으로 남부지방은 따뜻한 날씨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비교적 따뜻한 거기 때문에 사실 네. 그리고 저기 눈사람이랑 해랑 우산이랑 같이 있는 거는 눈이 왔다가 맑았다가 비가 우산 저 으, 에, 접이식 우산을 가져가라 그런 얘기가 아니라요. 눈이 왔다가 비가 왔다가 해가 어, 모르겠습니다. 그냥 맑거나 네. 그러고 에, 백령도는 눈이 온다고 합니다. 예. 예. 끝!